그 저기 아니면 아니다. 어? 싫으면 싫다. 뭐 못하겠으면 못하겠다 얘기해. 아, 얘기해도 돼. 아니 뭐 내가 백과장님 때문에만 그런 게 아니라, 어? 원래 이 회사에 입사하면 이 현실에 부딪혀서 뭐 좌절하건 오버하건, 어? 이 어떻게든 이 자아가 도출되기 마련이거든? 근데 자기는 그런 게 없어. 어? 그냥 뭐가 됐든 우리 말에 다 따라. 한마디 불평도 없이. 자기는, 응? 모든 걸 수용하겠다는 자세로 이 회사에 들어온 것 같단 말이야. 어? 이건 뭐 약간 출소한 장기수 같달까? 어? 막 어떻게든 사회에 적응하려고 막 발버둥치는. 아, 네. 말이 좀 심했다. 아니 근데 장그래 진짜 그래. 응? 내가 진짜 장그래 씨에 대해서 뭐 진짜 아는 게 없잖아. 어? 뭐 검정고시 출신에다가, 어? 지금까지 뭐 아무것도 한 게 없다. 그니까 난 말이야. 응? 이게 빠른 시일 내에 장그래 씨에 대해 알 수 있게 됐으면 좋겠다. 어? 뭐 그런 얘기야. 응?